여자가 거만하게 걸어가며 돈을 떨어뜨린다.
저기 아줌마, 돈 떨어졌어요.
누구 보고 아줌마래? 내가 그렇게 늙어 보여요? 내 얼굴 다시 똑바로 보라고요. 떨어진 돈 안 주워주고 뭐해요? 이게 아줌마 얼굴이에요? 어서 주워줘요, 빨리.
당황하며 돈을 주워준다.
자, 여기요.
떨어진 거면 닦아서 줘야지. 이걸 지금 그냥 줘요? 돈 받고 일하려면 눈치라도 빨라야지. 얼른 닦아요.
여기 돈이요.
잠깐만요. 지금 무슨 상황입니까? 누군데 사람을 그렇게 때려요? 이 돈이 누구 건데요?
내 거지 당신 거겠어요?
당신께 맞아요? 아주머니, 이 돈 받으세요.
오빠, 이건 제 돈이에요.
오빠, 저랑 친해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무슨 오빠예요? 예의도 없이.
아저씨, 이 돈 진짜 제 거예요.
아저씨, 그 돈이 어떻게 당신 거예요? 그리고 난 그쪽이랑 친분 없습니다.
잘생기고 멋진 사장님.
이제 와서 칭찬해봤자 소용없어요. 첫인상이 별로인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습니다. 이 돈 당신 겁니까?
당연히 제 거라니까요?
그래요? 그럼 당신이 돈 주우세요.
이게 말이 돼요? 내 돈을 던져놓고 나보고 주우라고? 내가 누군지나 알아요?
아, 당신이 누군데요? 재벌 이 세.
나는 이 회사 협력업체 대표예요. 오늘 이백억짜리 계약 미팅하러 온 사람이라고요.
저는 바로 이 회사 대표 김태준입니다. 우리 회사는 인성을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당신 같은 분과는 절대 계약하지 않습니다.
대표님이라고요? 그래도 이건 이백억 규모 사업인데 청소부 따위 때문에 나한테 이렇게 하면 정말 계약 깨질 수도 있어요.
가세요. 당신 회사와는 계약 안 합니다. 청소부든 경비원이든 다 소중한 우리 가족입니다. 이분은 당신 돈을 주워드렸어요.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했습니까? 모욕하고 하대하고 무시했죠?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런 사람들한테는 내 맘대로 해도 되잖아요.
그만 못해요?
우리 회사가 먼저 계약 깰 거야. 이런 삼류 회사랑 거래 안 해. 계약서 가져와요. 찢어버릴 테니까.
나도 우리 회사가 망한다고 해도 그쪽 회사랑 같이 일 안 해요. 당신 같은 분은 우리 회사 문턱도 밟지 마세요. 당장 나가세요.
내가 장담하는데 이 회사 곧 망할 거야.
저 때문에 계약이 깨졌어요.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미안합니다. 제가 회사 관리를 소홀히 해서 이런 일을 당하셨네요. 그리고 그 돈은 가지세요. 피해 보상입니다. 아주머니 잘못 하나도 없으니까요.
돈보다 직원을 중요시한 대표의 행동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